안녕하세요. 대구부동산 채널입니다. 오늘 저는 대명 이동에 나와 있는데요. 소개드릴 매물 요 보이시는 건물로 요 사 층 다가구 주택입니다. 대구 삼 호선 남산역 지상철로 도보 오 분 이내에 있는 매물이고요. 남산역이랑 명덕역 일 호선 요 중간 지점에 있기 때문에 두 개 다 이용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 더블 역세권 매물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 주변에 바로 옆에 남대구 초등학교, 경상중학교가 있고요. 또 경북여자상업고등학교, 경북예술고등학교, 또 바로 옆에 대구교육대, 이렇게 초중고 대학교까지 모두 들어와 있는 매물입니다. 학군이 좋은 지역이고요. 그 명덕역 옆으로 그 섹터 보시면은 현재 그 이편한 세상 이십육 년도 일월에 준공 예정이고요. 천칠백오십팔 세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. 대중교통 이용하시기에 편리하도록 되어 있고요. 주변에 학교가 많다 보니 임대 수요가 그야말로 이제 꽉 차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음, 오늘 매물 보시면 일단 금액이 오억 구천, 오억 구천만 원으로 매수할 수 있는 건물이고요. 대지 평수 사십사 점 칠 평, 건축 연도는 이천육 년 팔월 십팔일에 준공된 매물입니다. 제이조 일반 주거지역이고요. 보시면은 대리석으로 깔끔하게 외관되어 있고요. 주차는 지금 현재 공부상 여덟 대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 주차가 조금 더 편리하시고요. 그리고 오늘 매물 보시면 여덟 가구가 들어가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은 요 주인 세대가 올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수하시기에도 더 유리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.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음. 내부 들어오시면 그 좌측으로 씨씨티비 사 분할 보이고 있고요. 요 밑에 계단실 밑에 이렇게 창고가 있네요. 이 층으로 일 층에는 지금 현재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층 올라오시면은 이 층에는 원룸이 네 개 들어가 있습니다. 뭐 계단실은 뭐 타일로 되어 있고요. 대리석으로 바닥 깔끔하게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. 환기창 잘 나 있고요. 어, 이천육 년식이긴 해도 들어왔을 때 쾌적한 느낌이 지금 나기 때문에 뭐 순환도, 공기 순환도 잘 되고 있는 것 같고요. 삼 층에는 지금 원룸 두 개랑 쓰리룸 하나, 이렇게 총 세 가구 들어가 있습니다. 삼 층도 전부 다 임대가 완료된 상태고요. 보시면은 계단실 벽면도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. 요 사 층에 요 주인 세대, 여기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올 리모델링이 다 되어 있고요. 지금 현재 여기 지금 이제 세입자가 살고 있기 때문에 내부는 보여드릴 수 없지만 안에 올 리모델링 깨끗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.
현장 오셔서 눈으로 또 확인하실 수 있도록 보시면 되고요. 옥상 모습인데요. 오늘 대구 날씨가 네, 뭐 화창해서 어제 비가 왔는데 오늘 화창해서 지금 햇빛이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. 저 앞에 저 보이시는 저게 이제 이편한 세상 이천이십육 년도 일월에 들어올 예정인 그 아파트고요. 북쪽으로 명덕역 있고요. 여기 도보 오 분 정도 가시면 남산역 삼 호선 이렇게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더블 역세권 확보되어 있는 건물입니다. 남쪽으로 남산 보이고 있고요. 오늘 매물 보시면은 현재 매매가가 오억 구천만 원이고요. 융자는 일억 육천만 원 들어가 있고 보증금은 현재 구천이백만 원에 월세가 삼백십삼만 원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은행 이자가 현재 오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어, 연수입, 순수입 자체가 이백사십육만 원이다 보니까는 연수익률이 팔 점 칠 퍼센트 나오고 있는, 어, 이제 수익률 좋은 매물입니다. 주인 세대가 지금 최고급 올 리모델링이 완료된 상태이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세 받으시면서 거주하셔도 아주 적당한 매물이고요. 매물 금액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위치 좋아서 좀 들고 계시다가 여러모로 이익받기 좋으신 매물인 것 같습니다. 대명 이동 쪽은 학교가 많다 보니까 워낙에 임대가 아주 잘 나가는 지역이고요. 또 구축의 장점인 안에 내부가 보시면은 큼직큼직하기 때문에 또 이런 걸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 귀한 시간 연락 주시면은 또 신뢰성 있게 친절하게 정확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구부동산채널.